너희는 대립교황을 맞게 될 것이다. 전능하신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는 온 인간들에 대한 하늘의 벌이 될 것이다. 성 프란치스코 임종 전예언. 아시시의 성자 프란치스코는 죽기 전에 그의 추종자들을 모아놓고 다음과 같이 예언하였다. 이러한 환란의 때에 하나의 사람, 즉 정식으로 선출되지 않은 한 사람이 교황직에 오를 터인데 그는 그의 간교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미혹과 죽음으로 이끌 것입니다. 어떤 설교자들은 진리에 대해 침묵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진리를 짓밟고 그것을 부인할 것입니다. 바로 그때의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된 목자가 아니라 하나의 파괴자를 보낼 것입니다. 성모님, 믿음과 진실의 깃발을 바라보시며 성자의 교회의 마지막 경고가 전해졌다. 그들은 성교회에서 우리의 교황을 몰아내지는 못할 것이다. 너희의 가정에서도 반교황의 출현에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교황을 몰아내려는 움직임 등의 방법으로 성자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라. 1972년 9월 7일. 예수님, 나의 자녀들아, 과거의 나의 교회와 나의 백성들은 극심한 고통의 시련을 헤쳐나왔다. 너희에게 말한다. 지금 지상에 있는 나의 교회는 과거 어느 때보다 극심한 고통의 시련을 지나오게 될 것이다. 지금 루치펠과 그의 무리들은 이 순간만큼은 로마에서 교황을 몰아내고 대립교황 전통의 로마 교황에 대립하는 교황을 세우려는 일을 부지런하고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다. 지상의 인간들아, 분명히 말한다. 만약 너희가 지금의 길을 계속 간다면 너희는 대립교황을 맞게 될 것이다. 전능하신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는 온 인간들에 대한 하늘의 벌이 될 것이다. 이들이 많은 하늘의 자녀들에게서 적 그리스도의 대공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은총을 빼앗아 갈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강한 교황이 필요하다. 진실한 교황이 필요하다. 1978년 6월 18일. 성모님, 나의 자녀들아, 간곡하게 묻는 음성들이 들리는구나. 누가 베드로 좌에 앉게 되겠습니까? 나의 자녀들아, 현재로서는 너희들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즉 대립교황을 세우려는 생각이 논의되고 있다. 너희들은 지금 더 기도해야 한다. 너희 주교들, 너희 추기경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주호 바오로 6세 후대 교황 선출 당시 1978년 8월 19일.
성모님, 너희는 세상의 성직자들을 위하여 찬야기도를 하여라. 어둠은 지상의 성자의 교회를 침입하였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재앙이 너희 나라뿐 아니라 세상의 다른 나라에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 어둠은 교회에 절대적인 권위가 있는 그곳에까지 들어서려 한다. 이후 나는 그를 그렇게 부른다. 성서에도 적그리스도를 지칭하는 말은 많다. 1992년 10월 6일. 성모님, 나에 따라 나의 말을 따라 하여라. 너희가 너희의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한 그는 너희들로부터 제거될 것이다. 만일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로마에서 그리고 전 세계의 교구에서 신성모독의 정도는 한층 악화될 것이다. 1983년 3월 18일. 성모님, 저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너희 주교를 위해 기도하여라. 너희 추기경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그리고 크나큰 공격을 받고 있는 로마의 너희 교황을 위해 기도하여라. 그의 육신은 이제 서 있지도 못할 지경이다. 나의 자녀들아, 그가 떠나갈 때 너희에게 크나큰 시련이 찾아올 것이다. 그때의 로마는 적 그리스도의 교황에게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1977년 9월 7일. 성모님, 너희 교황 바오로 6세는 지금 크나큰 시련을 받고 있다. 너희에게서 그가 떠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성교회의 분열과 분쟁의 씨앗을 뿌릴 자가 그 자리를 탐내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끊임없는 기도에 불침번을 서도록 하여라. 1975년 3월 29일. 성모님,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를 통해 천국의 영원하신 성부로부터 온 로마의 지침과 요망사항들을 제쳐놓고 모든 자들이 제각기 저마다의 길을 가느라 성자의 교회는 수라장이 되었다. 베로니카, 높이 하늘이 열리고 있다. 로마에 내가 서 있다. 성베드로 성당이 보인다. 그런데 피가 성당을 타고 내려와 광장으로 흐른다. 피는 교회를 반으로 나누고 있다. 성모님, 그것은 장차 일어날 일을 상징하는 것이다. 요한 바오로 2세가 떠나면 교회는 자체 내에서 분열될 것이다. 1983년 3월 18일. 예수님, 나에 따라 그리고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를 위해 기도하여야 한다. 그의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 그가 공격받을 것이다. 나는 받을 것이라 말했다. 그 결과를 너희에게 지금 말할 수 없구나. 지상의 나의 자녀들아, 오직 너희만이 지상에 너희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를 구할 수 있다. 그렇다. 나에 따라 너의 사진 속에서 세 사람의 모습이 보였을 것이다.
크나큰 힘을 가지고 다가오는 그들이 너희 교황의 죽음을 계획하고 있다. 너희는 교황에게 주변 인물들을 분명히 파악하라고 경고하여라. 그가 저들의 글을 읽을 때 그는 이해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에게 다른 나라의 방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않을 것을 부탁한다. 그를 보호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끊임없는 기도에 불침번을 서도록 하여라. 너희는 지금 로마에 선하고 거룩한 교황을 세웠다. 또한 그가 물러날 때 재앙이 찾아올 것이다. 1985년 8월 21일. 예수님, 우리는 모든 목자들이 자신의 사명에 충실하기를 원한다. 우리는 모든 자들이 떠나지 말고 곧 다가올 대경고를 기다리기를 바란다. 우리는 우리 양들이 흩어지거나 갈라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 너희가 자신의 믿음을 타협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인본주의와 근대주의의 잘못된 가르침 속으로 잘못 인도되어서는 안 된다. 1976년 3월 18일.